안녕하세요. 저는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혁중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트럼프 당선자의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한 인식은 당선자의 공약집 역할을 했던 아젠다 47을 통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 47개 의제 중 무려 3개 의제가 제약바이오 산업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단일 산업에 여러 의제를 할애해 트럼프가 언급한 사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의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엿볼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자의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한 인식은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미국의 약가가 지나치게 높으며 이는 대형 제약회사가 미국으로부터 부당하게 이윤을 착취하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는 대형 제약회사가 다른 국가에는 약가를 낮게 책정해 미국이 부당하게 이용당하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인식에서 트럼프 취임 시 적극 추진될 만한 정책으로 우리가 주목할 만한 트럼프 1기 행정부 시절의 행정명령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MFN 룰을 제기했던 행정명령 13948과 미국 내 공급망 강화를 위한 행정명령 13944가 있겠습니다. 먼저 MFN 룰을 동반했던 행정명령 13948의 경우 미국의 건강보험인 메디케어 프로그램의 Part B 및 Part D의 약가의 최혜국 대우 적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제약기업이 메디케어에 공급하는 제약제품 가격이 해당 기업이 공급하는 OECD 국가들 중 가장 저렴한 수준으로 공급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공급망 강화를 위한 행정명령 13944의 경우 미국 내 공급망 강화를 위한 정책이 망라되어 있는데요. 우리에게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조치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동행정명령은 연방정부 조달시장에서 핵심 의약품에 대해 미국 내에서 생산된 제약 품목만을 허용하도록 조치했는데요. 이러한 정책은 불공정 경쟁 행위로 인식되어 국제적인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 해당 행정명령은 미국 무역대표부가 WTO, FTA의 정부 조달 협정에서 의약품에 대한 적용 배제 추진을 지시했습니다. 이외에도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중국을 배제하는 것도 주목할 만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자 개인적으로도 중국에 대한 견제 수위가 전반적으로 높아져야 한다라는 것을 암시했었는데, 미국 118대 의회 하원은 생물보안법을 통과시키면서 연방정부가 바이오 기술 장비나 서비스를 중국 정부의 통제를 받는 기업으로부터 조달받지 못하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하원에서 306대 81이라는 압도적인 표차로 통과되어 제약바이오 분야에 있어 공화당과 민주당의 초당적 공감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법안은 트럼프 당선자도 적극 찬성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다만 해당 법안은 미국 2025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에서 패키지화해 논의하는 것이 불발되었습니다. 아쉽게도 현 118대 의회에서 법 제정까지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향후 119대 의회에서 비슷한 법안이 재추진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1기 행정부의 주요 제약바이오 산업 정책은 다소 강제적인 방식을 통해 추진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행정부가 과연 이러한 법적 권한을 가지는지는 따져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명시하는 바와 같이 정부 직접 협상을 통해서 약가를 인하하고자 했는데, 트럼프 행정부의 방식은 MFN 룰을 통해 다소 강제적인 방식을 바탕으로 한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기업이 시장에 차별화되는 품목을 공급하다 보면 가격을 소비자에 따라서 다소 차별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기업 이윤 극대화에 있어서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업의 의사에 반해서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가격을 다른 국가에 비해 저렴하게 공급하라고 무조건 강제하기는 어렵습니다. 미국의 각종 제약바이오 협회는 이러한 행정명령에 반발해서 법적 공방을 시작했고, 이에 대해 미국 메릴랜드 지방법원은 메디케어 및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에 해당 MFN 규정 적용을 무효화하도록 가처분 명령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이후 바이든 행정부의 보건복지부는 이러한 MFN 규정을 사실상 폐지했습니다. 정부 조달 측면에서 미국에서 생산된 의약품만 허용하겠다라는 정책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WTO 정부 조달 협정에서는 정부를 상대로 한 특정 상품 및 서비스 조달에 있어서 내국인 대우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해당 협정 부속서 4에 따라서 미국은 모든 품목을 개방하도록 약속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한미 FTA의 정부 조달 협정도 WTO 정부 조달 협정을 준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의 정부 조달 시장 내 미국 기업에 대한 특혜 부여는 사전에 약속된 정부 조달 시장 개방을 전면적으로 위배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선 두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지 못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시간과 준비 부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두 정책 모두 선거 직전인 2020년 중후반에 발표되었는데, 트럼프가 2020년 재선에 실패하면서 행정명령을 뒷받침할 시행규칙이 발표되기까지 충분한 시간을 벌지 못했습니다. 또한 준비 부족 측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보통 행정부에서 시행규칙을 적용할 때 규정 공시와 함께 코멘트를 접수하는 절차가 필요한데, 이를 무시했다라는 점에서 MFN 규정이 법원의 철퇴를 맞은 바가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는 앞서 말씀드린 두 정책을 빠른 속도로 추진해서 1기 행정부에서 부족했던 신속성 관련 부분을 보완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절차적 요건에 대한 부수적인 부분도 상당 부분 보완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백신 회의론자이면서 기존 보건정책 방향이나 상식과 괴리가 큰 로버트 F. 케네디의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은 트럼프의 반시장적 정책 추진이 더욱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제조 기업에 대한 특혜가 강화될 것으로 우려되는 상황에서 한국 기업의 미국 내 활동이 강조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미국 내 한국 제약바이오 기업의 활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제약바이오 기업이 미국 시장에 진출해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CDO와 판매법인을 미국에서 운영하고 있고, 셀트리온도 미국 판매법인을 운영 중입니다. SK바이오팜도 미국 법인을 통한 직판 네트워크를 구축한 바 있고, LG케미칼도 미국 제약바이오 기업인 아베오를 인수한 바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유한 USA를 통해 글로벌 연구센터, 바이오텍 스타트업, 제약기업과의 협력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는 BMS의 미국 시러큐스 공장을 인수하고 미국 생산 공장에 4,800만 달러 추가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운트바이오도 미국의 인슐린 공장을 지으면서 1억 달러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놈앤컴퍼니도 2023년 완공을 목표로 미국 내 CDMO 사업을 위한 생산시설을 착공한 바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보건지출 데이터에 따르면 2022년 미국의 보건지출액이 4.5조 달러에 달했으며 이는 GDP의 17.3%에 해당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WHO 글로벌 보건지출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조사 대상 192개 국가 중에 미국의 보건지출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미국 보건시장에서 메디케어 지출액은 미국 내 보건지출의 21%, 메디케이드는 18%를 차지해 합치면 거의 40%에 달합니다. 따라서 거대한 미국 연방 조달시장 공략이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미국 제약 제품에 대한 연방 조달시장 상황은 어떨까요? 미국의 USA Spending 데이터에 따르면 약물 관련 조달시장 규모는 2022년부터 2024년 12월 11일까지 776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 중 외국계 기업의 계약 규모는 77.8억 달러 혹은 대략 10%를 차지하며 해당 계약 중 4분의 1만이 미국 내에서 제조된 약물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경우 셀트리온 USA와 SK 라이프사이언스사가 미 연방정부와 계약한 건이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한국 기업이 조달시장에서 주 계약자로서 활발하게 참여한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제약바이오 정책은 1기 행정부 말의 주요 정책의 연장선상에서 시행될 것으로 보이고, 이는 우리 제약바이오 업계에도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중국에 대한 규제 강화 움직임은 한국 제약바이오 기업의 미국 내 활동에 대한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가를 낮추기 위한 정책들이 강제성을 띠고 있어서 실제 추진 가능성은 미지수지만 전반적으로 바이오시밀러 및 generic 의약품에 대한 수요가 강화되어 해당 분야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더욱 효율적인 공급을 위해 한국 CDMO 기업의 역할도 중국 견제정책 강화와 함께 미국 내에서 주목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러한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 미국 내 생산에 대한 의무 역시 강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아직 외국계 기업의 미국 연방조달시장 참여는 대부분 미국 밖에서 제조된 의약품의 상당 부분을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미국 내 제약바이오 공급망 강화를 위한 극복 과제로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 주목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 관세 인상과 같은 요인 역시 미국 외 지역에서 생산된 물품에 대한 가격 경쟁력을 낮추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제약바이오 기업의 경우 아직 독립적으로 미국 연방정부 조달 시장에 참가하는 사례가 드물다라는 점에서 미국 내 고객사와의 협력 강화를 통해 미국 내 생산 기반을 강화하는 방안이 효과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미국 내 독자적인 공급망 구축보다는 미국 내 토종기업이나 미국 외 유수의 제약기업과 합작을 통해 진출하거나 미국 내 기업을 직접 인수하는 방안 등이 제시될 수 있겠습니다. 향후 제약바이오 산업에 거대한 지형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책이 예고된 상황이라는 점에서 우리 기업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창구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기업은 미국 정부나 의회를 상대로 한 대관 기능을 강화하고 이를 통해 미국 투자 시 최대한 미국 연방정부나 주정부의 지원을 받으면서 투자 위험을 줄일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시시각각 변하는 미국 정책에 대한 정보 수집 기능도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 강력한 정치 기반을 가지고 돌아온 트럼프, 우리 제약바이오 기업에도 여러 난관을 제시할 수 있겠지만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우리 업계에도 흐린 안개 속 희망의 무지개가 깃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